썸네일 잘생겼던데 어, 이렇게 나왔거든요. 이번에는 제가 남자 파트를 정확하게 딱 맡았기 때문에 약간 보이시하게 노래 딱 들으면 딱 이런 느낌이긴 해서 또 약간 보이시하게 연출을 했습니다. 이번에 사실 이런 슈트 같은 거를 처음 도전해봤잖아요. 잘 보면은 저기 묶은 머리긴 하거든. 여기 여기 여기, 여기 꽁지 보이죠? <laughs> 지은당하고 흔히 썩 빠진 모습. <laughs> 나나 눈이 죽었어. 죽었어요. <laughs> 맞아요. 공허합니다. 약간 슬프고 공허함이 함께 있는 머시기 저시기. 생각했던 느낌이랑은 다르긴 하지만 <laughs> 길쭉하네. 아니요, 이거는 길쭉한 게 아니에요. 제가 미친 듯이 앞에 있는 거예요. 원근법입니다. 원근법. 지금 서로의 발 크기 차이 보이십니까? 예, 엄청 뒤에 계시는 겁니다. 신발이 좀 크긴 합니다. 신발이 좀 크긴 한데 제 발이 큰 게 아닙니다. 아, 쌍칠하자 아니에요. <laughs> 쌍칠하지 아니야. 영칠 아닙니다.
행님이 이십 대 시절 흥신소에서 일하던 때인가요?
내도 사랑하는 여자가 하나 있었다 이러면서. <laughs>
새벽에 사고 터지던 행님 표정 같습니다.
야, 복누도 끝난 지 이제 진짜 일 년 넘었어. 왜 자꾸 이렇게 비싸. 아니 근데 그만큼 그게 임팩트가 그렇게 컸나? 복누도 투 언제 올라나? 아 근데 뭔가 같은 알피를 못한다고 하니까 오히려 지금 약간 고민인 게 아예 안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진짜 가볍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솔직히 내 인생에서 내 방송에서 굉장히 홈런을 친 <laughs> 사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, 복누도. 아니 근데 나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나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고. 그게 러닝의 방식입니까? 아, oh my god. 근데 그것도 사실 압박감에 아무 말이나 씹덕처럼 뱉은 건데 다들 반응을 잘해준 거지. 그냥 다들 반응을 잘해준 거지. <laughs> 내가 막 그렇게 잘한 거 아니야.